아 진짜 죽겠네 진짜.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차피 게임은 이기게 돼 있어. 맵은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일 픽 노미더네. 간이 부었구나 그냥 아주. 간이 부었어 아주 그냥, 그지?
일 픽 벌써 기도 끝낸 거임?
간이 부었어 아주 그냥. 간이 부었어. 얼른 갔어! 노미더 어디 갔나? 찾아보자 일단 몇 개 가고서. 노미더가 안 보이네. 찾았어야 되는데. 핫! 어. 노미더 열받게 하네. 발전기 손해봤어요 그냥 눈 뜨고. 한 명 있긴 하거든? 찾았다. 너 아유리구나. 캬! 마침 집착자였어. 분노의 홍수. 말폭은 뭐야? 오. 와, 발전기가 느리진 않네. 걸고. 바인큐다 이거지? 자, 앞에 한 명 있다, 그치? 위치 파악한. 이러면 한 대 맞죠? 얘 한 방. 들어와, 자식아. 그다지 무섭더냐? Yes! Plot twist 해봐, 맘대로 너네.
이 이번에도 발전기 마스터가 있네. 열받게. 그치? 너가 발전기 마스터구나, 자식아. 어? 적당히 해. 에이다 plot twist 끝났고. Plot twist 하면 뭐해, 한 방인데 더하면. 선택하라 쿨이었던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다음. 여러분들 영친이니까요. 어, 뭐 해도 한 방이야 너네는. 말폭 해봐. 선택하라 한 방이요 또. 선택하라 영친으로 계속 무한 한 방 선사해줄게 내가. 다음. Yes! 패스업 가시는 법이 있습니다. 그 스팀에서 속성키 누르시고 가시면 돼요. 예, 너미더 말폭이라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 아니 너미더 말폭이란다. 그 말폭이라 가지고. 그리고 이러면 이 픽 한 방. 이 홍성현님 안녕하십니까. 다인큐 같은데 말폭이 두 명이나 있네. 하나, 둘,
제스터님 구독 감사합니다.
위에. 제스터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스터님 구독 감사합니다. 얘도 말폭이야. 뭐 싹 다 말폭이네 아주 그냥. 스팀 창에서 속성 누르시고 가시면 베타 테스트라는 곳이 있어요. 베타라는 곳이. 거기로 가시면 됩니다. 영친 너 한방이야. 뭐 구해봐 얘들아. 너네 말폭하고 해봐 한번. 해봐요. 말폭 써봐요. 말폭 써봐요. 나이트폴 체어러가 안에 들어가 있는 거임. 저긴 갔죠 이미? 너미더 깡도 좋네. 너미더 깡도 좋아. 어? 너미더 깡도 좋아. 말폭 뭐 어쩌라고 갈고리가 바로 위에 있는데. 또 영친. 발전기 돌려봐요.
너 나이트폴 만들어줄게요. 선택하라 한방, 영친 한방, 영원한친구 한방. 정신을 못 차리지. 사실 제 생각엔 끝났거든 게임. 이러면 위치 다 보이지 뜨면 끝났어 그냥 일단. 살리면 클 죽습니다. 항치료제 쓴 거임. 그럼 뭐해, 손 닿는 순간 죽는데. 어, 손 잡는 순간 항치료제. 에이다. 에이다. 다인큐 치고 이타심이 너무 과한걸? 페이크다 녀석아! 잘하네 이 사람은. 안녕하세요. 펜타님 반갑습니다. 게임 아까 끝났지. 말퍽 삼 인조? 없애주마 그냥 내가. 아주 걱정된다. 에이다 말퍽 슬리퍼면은 좀 위험한데. 오, 송뺑님께 바칩니다. 아, 얘가 말퍽 슬리퍼면 위험하거든. 개구를 찾고 가도 되고. 다섯 번 만에 걸어야 되거든요. 나 개구가 왠지 안 보일 거 아니야? 아 모르겠다. 가자. 귀찮다 그냥. 일, 이, 삼, 사, 오. 슬리퍼 없네. 올킬입니다. 여러분들 드레지였습니다. 매퍼링을 써? 말퍽을 써? 바인큐 분쇄기 림스한테 안 통하지. 컷! 선택하라 영친으로 아주 비명소리 그냥 어마어마했잖아. 그만! Yes! This 드레지.
드락지 하는 거 보고 반할 뻔.
형광톤. 드레지 직접 멋있게 보여드리기 간다!
내 미션 접수된겨?
아, 미트님 접수 접수 완료. 제가 아까 전에 소중한 치즈 제가 인사드렸을 텐데 이번 판 끝나고 다시 한번 일단 인사드리고 제가 접수해놓고 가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민트님, 제가 오늘 멋진 모습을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루인 바로 깨지냐. 아유 진짜 밉상. 내 루인은 늘 저래. 이건 뭐야. 대신에 루인이 깨진 대신에 행운이 찾아왔군. 시야가 조금 가리긴 한다. 근데 기괴해요.
너무 지르니까 할 말이 없네 내가. 너무 이 사람 질러가지고 내가 어색해서 못했어. 됐고. 하필 집착자를 잡았다니. 걸고. 탓! 열받네. 때리지도 못하고 못 맞고. 선택하라 발동도 안하고. 왜 이래? 야, 이거 무기 좀 별로? 감각이, 런지감이 좀 이상한데? 마음이 아프군요. 런지 감각이 좀 이상함. 와서! 아, 나 자꾸 집착자만 잡으면 안 돼. 영신의 발동을 못 시키잖아, 이러면. 이번엔 발동시킬 수 있겠지. 조금 런지감이 어색해. 아, 드디어 나이트폴이네요. 아유, 오르몬돈 또 이것도 바보 같은데 이것도. 나이트폴. 라라라라. 나라파님 어서오세요. 선택하란데 괜히 이거 이쪽으로 왔나? 따따라따. 아, 선택하라 발동 안 하는 거 오바야 이거. 잔인한 잡는 수밖에 없겠군요 이제는. 방금 꺾는 선택 뭐였을까? 아사! 시야가 좀 가려. 조금 가려 조금. 이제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드레지의 장점을 십 분 발휘할 시간이에요. 이러면 에이드 한방. 드디어 보이겠군. 웃기게 뭔 줄 알아? 저 캐비닛이 없다는 거야.
잘하니까. 비공개야? 그리고 이러면 에이다 한방. 근데 어차피 에이다 영친 때문에 한방이라서 어 지켰으면 편했겠지만 직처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다 멀리 간 거 실화냐? 영친 시간 끝난 거 실화냐? 일로와! 아, 왜 이렇게 질러? 대화까지 있음? 가지가지 하는구만. 빨리 와. 아, 잘하는 척 좀 그만 좀 해, 너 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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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주 걸리질 않아, 애들이 이제 이거. 아, 이 퀴카팽프 진짜 밉상이네, 얘. 감자님 어서오세요. 아, 죽으라고 좀 빨리. 아, 어차피 죽어 왜 뺑뺑 도는 거야, 자꾸. 귀찮게. 열받게 하고도 자꾸 아까, 아까부터 너는. 죽어라! 뭐 하는데? 아우, 진짜 이거. 뭐 여기 다 내릴 거야? 내리기만 할 거야? 맘대로 해라.
아, 어디까지 가는 건데 얘는 또. 난 아까부터 얘가 마음에 안 들었어. 이 니아 있잖아 얘. 선택하라 아직 있거든? 아 진짜. 니가 무빙을 잘해 그렇게? 귀에 발것도 거리면 자식아. 앨런 웨이크 오라가 장갑 보여. 이번 판 좀 약간 내가 안 풀리네. 좀씩. 나이트폴이 있으니까. 하나 둘. 여기 발전기 확인. 안 돌아가. 아 진짜 환자 내리고 짜증나 죽겠네 진짜. 벗어놓고. 아이고 바닥 부쉈다 뭐. 뭐. 뭐 뭐 자식아. 내 나이트폴이 너희들을 꿰뚫을 것이다. 이 사람도 이걸. 이제 다 막걸인 거, 다 이걸인 거 같은데 여러분들? 모습 한번 보자. 나 위치 파악은 됐어. 저기 있는 거 봤잖아 우리, 그치? 얘 한 방이거든 지금? 아 영신 시간 없었나? 좀 부족했나? 발전기에 미쳐버렸구나 너네. 어? 아 쟤 왜 이렇게 열받게 하냐 저 니아. 아 잘하는 척이 터진다니까 쟤는 아주 그냥.
가자! 초록촉촉촉! 아니, 판자 때문에 잘 안 보인다. 흡수! 옹. 나이스 샷. 약간 덜 보이긴 해요. 야, 어떡하려고 또 뜨면. 얘가 자랑한 척이 터진다니까 아주 그냥 밉상같이. 뭐. 넌 죽었다! 잘 보이실 거예요? 흡수! 촉촉촉촉촉! 컷! 저 가, 끌어오는 갈고리 그거네. 니아 컷! 저기 돌리겠지 당연히. 그지? 드디어. 얍, 베이비! 앨런이 힐했으니까 없지. 발전기가 안 돌아가지. 가지고. 아, 최고지 이러면. 죽어라! 찾을게 리플리. 아, 에, 앨런. 위시팍 됐지 여러분 봤지? 나와봤나? 나이트폴이니까 순식간에 찾거든. 봐봐. 하나, 둘, 여기. 넌 죽었어. 당신 죽었다고. 알았어? 일로와! 이런 고급 심리전을? 다음! 지지하는 남자를 믿었습니다. 한방폭으로 잡은 게 없는 것 같은데 거의. 영친이랑 선택하라 외듬? 루인 외듬, 루인 오초컷이었죠.
다음 삼즉처 정도면 괜찮죠. 거진 노폭. 애드온빨로 잡았다. 여러분들께 바칩니다. 맹님과 송뺑님께 바칩니다. 내 식사가 되어라. 오잉. 캐리. 시야, 오른쪽 무기 시야랑 런지감이 좀 안 좋다는 거? 제가 런지감을 잘 모르겠다는 거? 하다 보면 늘 것 같아요. 시야가 약간 가린다는 거, 그 정도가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하지만 디자인이 좋기 때문에 넘어갈 수 있을 만한 문제입니다.
달달하네요.
아, 달달하시다고 송뺑님 오천 원 치즈 추가 후원을요. 재밌게 보셨나요? 스킨 멋있죠? 저까지 잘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